안녕하세요. DR650 라이더 홍삼입니다. 아, 요새는 이제 고래라는 닉네임 쓰고 있죠. 어, 오늘부터는 영상에 이제 음성도 좀 이제 녹음을 같이 하려고 하는데요. 일단은 제 장비 같은 경우에는 알파인 테크 팔 부츠에 어, 요새 뭐 다들 입으시는 라이딩진, 그리고 위에는 이제 레빗 사파리 자켓, 그리고 헬멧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 아, 그냥 그럭저럭 다들 쓰는 그냥 일반 오프 헬멧입니다. 뭐 오헬멧이라고는 하는데 뭐 잘 모르겠고, 일단 차량 장비 같은 경우에 이제 고프로 쓰리 히어로를 쓰고 있고요. 블랙 버전이고, 어, chest mount랑 어, 셀카용으로 이제 monopod 비슷한 거 하나 갖고 왔는데요. 일단은 나가요. <clears throat> 이제 여기가 저희 학교에서 어, 애들이 바이크 주차하는 곳인데 다 빠져나갔네요. 오늘 주말이라. 옆에는 이제 알엑스 한 대랑 제 디알 한 대. 냉간 시동이라 시동이 잘 안 걸릴 수가 있는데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초크 내리고. 어, 뭐야, 엔단이 아니었나? 어, 좀 불안한데요? 방전. 아, 씨.